여호와의 증인들이 주장하는 주요 교리. 여호와의 증인들이 주장하는 주요 교리들을 살펴보면 이러하다. 여호와의 증인들은 우선 정통교회의 삼위일체 교리를 부정한다. 여호와의 증인들은 삼위일체라는 용어가 성경에 없으므로 비성서적이라고 하며 예수님을 피조물이라고 하면서 신성을 부정하고 성령도 비인격적인 활동력에 불과하다고 한다. 그들의 신론은 초대교회의 니케아 종교회의에서 이단으로 정죄되었던 아리우스의 사상과 거의 유사하다. 여호와의 증인들은 영혼 멸절을 주장한다. 영혼과 육체는 분리될 수 없으며 육체가 죽으면 영혼도 죽는다고 하며 지옥도 없다고 한다. 여호와의 증인의 교리서인 성서는 실제로 무엇을 가르치는가? 에 보면 지옥이 없음에 관해 다음과 같이 기록하고 있다. 일부 종교에서는 사람이 악하게 살면 죽은 다음에 불타는 고초의 장소에 가서 영원히 고통을 당할 것이라고 가르칩니다. 이러한 가르침은 하느님께 불명예를 돌립니다. 여호와는 사랑의 하느님이시며 결코 사람들이 그런 식으로 고통을 당하게 하실 분이 아닙니다. 라고 주장한다. 여호와의 증인들은 예수님의 육체가 부활한 것이 아니고 영이 부활했다고 하며 천구백십사 년에 영으로 재림해서 하늘 정부의 왕으로 통치를 시작했다고 주장한다. 그래서 여호와의 증인의 모임 장소는 교회라고 하지 않고 왕국회관이라고 하는 것이다. 이제 최후의 전쟁인 아마겟돈 전쟁을 통해서 세상 나라는 무너지고 여호와의 왕국은 지상낙원을 이루게 될 것이라고 한다. 여호와의 증인 중 십사만 사천 명은 하늘에서 예수와 함께 지상 낙원을 다스릴 것이라고 하며 나머지 여호와의 증인들은 지상 낙원에서 영생할 것이라고 한다. 여호와의 증인들은 피에 생명이 있다며 피를 먹지 말아야 한다고 하면서 수혈조차 금지를 시키고 있다. 그로 인해 수혈하면 살 수 있는 환자가 수혈을 거부해서 죽는 경우도 생기고 있다. 여호와의 증인들은 하나님은 원수를 사랑하라고 했다. 하나님은 전쟁을 반대하신다. 살인하지 말라고 했다는 등의 이유를 들며 병역을 거부하고 있는데 병역을 거부하는 실제적인 이유는 세상 나라의 군대는 장차 아마겟돈 전쟁을 통해서 여호와의 왕국의 군대와 최후의 결전을 벌이게 될 적국의 군대로 여기기 때문인 것으로 보여진다.
이단 바로 알기에서 여호와의 증인의 사회적 문제에 대해 이렇게 지적하고 있다. 여호와의 증인 신도들은 국기에 대한 경례 및 애국가 봉창은 우상이므로 하면 안 된다고 주장한다. 나아가 때론 의무교육도 포기하며 국가 공무원이 되는 일도 단호하게 거부한다. 국토 방위를 위한 병역 의무를 기피하고 공공선거 등 정치활동에도 전혀 참여하지 않는다. 여호와의 증인 신도들이 이러한 반국가적인 행위를 하는 이유는 세상 정부를 사탄 체제로 보기 때문이다.